노을 진 강가에 서서. 시 가혜자, 낭송 김기월. 꽃피고 새가 울던 봄날은 바람 부는 대로 두둥실 떠가는 구름처럼 덧없이 흘러갔습니다. 이제 돌아갈 수 없는 미안함을 날개단 천사의 합창 소리에 담아 하늘에 계신 부모님께 전합니다. 해가 서산마루에서 아쉬워할 때 나는 어느새 노을이 지는 강변에서 윤슬처럼 반짝이는 소녀가 되었습니다. 풀꽃의 몸짓에도 보름물에 빠지고 노을진 강가에 서서 두 손 모으고 하늘의 작은 기도문을 읊조립니다.